드디어 와줬구나 레이븐 무기야. 아, 레이븐 무기 드디어 나오는구나. 드디어. 잠만 잠만 잠만, 아직 자기 남아있습니다. 메이끼끼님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기분이 너무 좋네요. 하하하하. 왔다 왔어. 드디어 와줬구나 레이븐 무기야. <laughs> 싹! 오늘 레이븐 무기 내 현질을 해서라도 매물 최초로 나온 거 살 수 있으면 무조건 사야겠다 내가. 아, 좋다 좋아. 아, 그리고 이제 나침반이랑 이제 경쿠 열네 장 정도를 준다 그러더라고요. 관심 없고, 예. 그리고 뭐 관심 없고, 예. 뭐, 씨, 경쿠를 뿌리든 말든 뭐 알바노, 예. 레이븐 무기 먹으러 가보자. 텐시아님 믿고 있었어요. 진짜 믿고 있었어요. 이번 주까지 유기했으면은 솔직히 진짜 똥 싸러 갈 뻔했어. 어. 레이븐 윙 이거임 육천만 매소? 그거밖에 안 해? 레이븐 윙을 육천만 매소에 풀어! 미쳤지? 어? 공속 보통? 근데 그거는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예. 그 파멸의 모식인가 하여튼 그 타워를 받아가지고 균형 잡힌 레이븐 윙을 만들면 그 공속은 빠름이야. 어. 아, 나 오늘 레이븐 윙 드디어 레이븐 윙 메이플랜드에서 쓸 수 있다는 사실에 나 지금 너무 신이 나. 그냥 나 너무 신나요. 예. 아, 근데 씨발 레이븐 윙 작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아, 아 근데 드디어 레이븐 무기가 왔다는 사실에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야, 바로 팔렸어 레이븐 윙. 아, 씨발. 괜찮아. 근데 매물 또 나오겠지. 어. 아, 드디어 텐시아님이 드디어 메이플랜드 정상화를 해주시는군요. 드디어 레이븐 무기를 풀어주시는군요. 아, 진짜 이번 패치에도 안 나오면은 나 진짜 마음 먹을 뻔했잖아. 무슨 마음인지는 얘기 안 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게 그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자기 초기화 되는지 자기 초기화가 안 되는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만약에 작 초기화가 된다고 하면은 일단은 레이븐즈 윙에다가 작을 해보고 작 개처망하면은 이제 업그레이드로 도망가는 거지. 초기화 안 되면 다들 너 같은 심뿔까 아니면 말 이쁘게 해라 너. 어? 자리 앉아. 자리 앉아. 자리 앉아. <laughs> 때려봐. 자리 앉아. 자리 앉아. 애교 부리고 있네? <laughs> 니는 미쳤지 아주. 반정나 애교 부리던 시절 생각 안 나나 보네. 음, 음, 음.
내가 아홉 시쯤에 온다 했.
내가 여덟 시쯤에 온다. 아, 근데 레이븐 무기 존나 기대돼. 나 어떡하냐 진짜. 아, 나 레이븐 무기 오늘 너무 기대돼요. 벨트 떴는데 초심 찾아서 기지작 가자고. 너나 해. 음. 나는 레이븐 무기랑 광명 찾아 떠날 거예요 저는. 예. 수고하세요. 이거 열일곱 번, 열일곱 번째 주면 되는 거지? 교환해주면 되겠지? 십일 농 맞지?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 이제 뉴리프시티 가가지고 레이븐 무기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레이븐 무기 드디어 나오는구나. 드디어. 두손건 빠름 그대로인데 아직도 라토 들고 있는 퐁퐁 남녀 없제. 일단 개추. 아직도 크리븐 무기 안 살려는 퐁퐁 남녀 없제. 실물 한번 보자. 오! 멋있긴 하네. 어, 야, 와, 와, 이거 등 뒤로 메고 있잖아 그냥. 어? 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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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시아를 찬양해라! 데시아를 찬양해라 씨발 그냥 만세! 와, 레이븐 무기 씹간지나 그냥. 와, 뭐야. 아, 바보 보세요. 에? 나이븐, 그냥 레이븐 무기 끼고 있으니까 오고 가면서 눈이 한번 가잖아 그냥. 와, 이 사람 좆된다. 간지 지린다 그냥. 어? 레, 야 이거, 야 잠깐, 이거 이거 자랑해야 돼. 이거 어디 가서 자랑하지 이거를? 아 잠깐만, 이거 어디 가서 자랑을 해야 되지 이거를? 부모님한테 자랑하라고요? 진짜 자랑해볼까? <laughs> 농담이고. 예. 아, 이거 라이딩 절대 타고 있지 말아야겠다. 라이딩 절대 타지마. 내가 레이븐 오너라는 거를 사람들에게 보여줘. 음, 내가 레이븐 오너라는 걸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돼. 저 레이븐 오너예요. 무기 간지나죠? 무기 어때요? 멋지다고 해줘! 하, 선발대 삼. 아, 근데 무기 새로 쓰니까 진짜 기분이 남달라. 아, 이게 선발대의 삶이구나. 응? 야, 그래도 데미지 꽤 나오는데? 나 한 육천, 팔천 나올 줄 알았더만은 일만씩은 나오네? 아, 근데 무기가 확실히, 매일 알피지는 확실히 무기가 중요해, 진짜로. 에? 무기 바뀌니까 그냥 게임이 재밌잖아. 그냥 별거 안 하고 그냥 허공에 칼질만 하는데 재밌음. 지금 최소가로 올라와 있는 게 오천이거든요? 야, 고기 수프. 야, 난동군 이 사람도 오드메타우 이거 할 건가 봐. 사천만 원에 올려놨는데? 넌 사천백으로 사자고? 근데 사천백으로 하면 너무 싸가지가 없으니까 오백으로 가자. 그래도 서로 예의는 지켜야지. <clears throat> 아, 아, 이건 너무 싸가지가 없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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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너무 싸가지가 없다. 어, 그냥 사천만 원에다가 걸어놓자. 어. 아래 난동군보다 비싸게 삼으로 가면 된다. 그럴까? 난동군님, 미안하게 됐습니다. 그거 미안하게 됐수다. 아래 난동군보다 비싸게 삼.
아, 이거는 좀, 예. 근데 또, 예. 동종업계인데, 예. 너무너무 그렇게 막, 예? 견제 때리고 막 그래, 그래선 안 돼. 어. 견제 때리고 그러면은 이제 서로 피차 이제 좀 불, 어? 불쾌한 상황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예. 고학도 쐈다고? 어? 그럼 나도 안 줘. 어둠의 타오 난동군보다 <laughs> 비싸게 삽니다. 기주세요. <laughs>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예. 어둠의 타오 사천만 메소에 사봅니다. 기주세요. 하나만 있으면 표창 무제한으로 만드나요? 그건 저기 위에 난동군님한테 <laughs> 물어보세요. 전 일개 시민이라 잘 모름. 전 일개 시민이라 잘 모르는데요. 하나만 있으면 표창 무제한으로 만드는지 난 잘 몰라. 어. 모르면 난동군한테 물어. 모르면 난동군을 봐. 모르면 난동군을 봐. 사랑해 정나야. 나도 팬 서비스였습니다. 예. 그런 취향 없고요. 난동군 수잘놈 때문에 운동 많이 된다. 난동군님 죄송하지만 유튜브 최초 타이틀은 제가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봐봐. 레이븐 닌자 장비를 강화한다 하면은 무엇이 필요하죠? 타오라고 불리는 고대의 신비한 섀도우 나이트 유물이다. 예? 자, 강화하고 싶은 장비가 있습니다. 레이븐즈 윙 두손검. 그 다음에 이제 어둠의 타오로 하면은 밤의 힘을 담은 무기로 진화시킬 수가 있다. 제조를 부탁한다 하면은 아이템을 제조하고 싶습니다. 절제된 분노의 표창, 타오의 집합체다. 근데 이거는 타오가 세 개 필요해. 그 다음에 여기서 일비가 들어간다고 해요. 예, 일비 표창 한 세트. 이건 원래 일비가 안 들어갔거든? 근데 메렌에 들어오면서 일비 표창이 재료로 들어가게 바뀌었어. 어. 어디서 나오냐면은 이 조코 중사 얘한테 가서 배지 교환 누른 다음에 모아 배지들을 상품으로 교환하고 싶어 해서 이제 나이트 섀도우 배지, 윈드 레이더 배지, 파이어 브랜드 배지였나? 하여튼 뭐 하나는 안 나와. 어, 안 나오는 꽝이 있어요, 배지 중에. 모든 강화 효과는 계승되지 않고 사라진다고 하네요. 예. 그 다음에 어둠의 타오, 밍크 다섯 개, 별의 돌 세 개, 수수료로서 오백만 메소가 필요합니다. 존나 비싸네. 어, 미친년들. 어둠의 타오 저거 왜 이렇게 비쌈? 이거 오픈빨 런이 있어요. 예. 어. 수고하세요. 자, 나가자. 하, 밤에 레이븐 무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맛있겠다. 뭔 레이븐 무기냐? 니 많이 하쇼. 절분 보러 가자. 잠깐만, 잠깐만. 잠만, 잠만, 잠만. 아직 작이 남아있습니다. 아직 작은 안 했어요. 아, 근데 난동군 절분은 진짜 이거는 안 돼. 씨발! 잠깐, 잠깐, 잠깐! 아직 작을 하지 않았습니다. 육십 퍼센트 일곱 장 다 붙이고 저 오늘 그냥 싸게, 오늘 방송에서 그냥 벗겠, 정정해주세요. 그냥 레이븐 윙 나이트 레이븐 윙 맞습니다. 예. 오작해도 손해일걸. 아니 칠작 붙일 거라니까. 어, 닥치. 일단은 레이븐 윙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레이븐 윙 재료는 다 구했거든요. 자, 한번 만들어보자. 강화하고 싶은 장비가 있습니다. 어둠의 타오 업그레이드를 진행해주세요. 좋아, 빠르게 가! 아, 아, 이발. 아, 그래도 확실히 간지나기는 한다. 와, 그래도 간지나기는 한다. 여기서 있지? 공속 빠름입니다, 여러분들. 와, 다르잖아. 다르잖아. 어? 이게 공속 보통. 공속 보통을 또 보여드릴게요. 아우, 꾸렁내나, 꾸렁내나. 아우, 야, 갖다 치워, 갖다 치워, 갖다 치워. 아우, 야, 꾸렁내나, 꾸렁내나. 그냥 갖다 치워, 그냥. 여기다가 이제 작까지 갑니다. 님들아, 응원해주세요. 아, 진짜 사자. 아, 데미지가 약해요. 왜 약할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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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약한 거야? 왜, 왜, 왜 약한 거야? 왜, 왜 약한 거야? 왜? 일 점 일억일 땐 간지나는데 이천사백짜리 되니까 그냥 자석 막대기 같다네. 씨, 진짜. 아, 그러지 마라, 나오. 그러지 마라, 나오. 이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제 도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점. 어떤, 어떻게 도전할지, 어떤 식으로 제가 이걸 이겨낼지 굳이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끝나진 않을 거라는 점, 그 점 하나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 드릴게요. 예. 공속은 빠르잖아. 어. 일단은 신템이잖아. 어. 일단 신템이잖아. 한잔해. 공속 빠르잖아. 멋있잖아. 어. 일단은 아무도 끼지 않는 거잖아. 음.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난 간 거잖아. 한잔해.